5, 6, 7, 8.
같이 같이 설날을 어저께고요.
Yesterday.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BIGFLO
안녕하세요, 빅플로입니다. 네, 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도대체 여기가 뭐고 도대체 이것들은 다 뭡니까?
아, 잠시만요. 지금 보니까 지금 다 앞치마를 두르고 있는데 지금 다 장가가도 될 것만요.
예.
지금 주부로 다 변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여자친구 있으세요?
저요?
네.
아, 마누라가 있습니다.
<laughs> 마누라가 어디?
와이프가 있죠. 마누라. 제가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빨리 끝내고 돌아가셔야겠네.
예.
아무튼 저희가 오늘 여기 그 설날을 또 맞이해가지고 저희가 조금 우리 팬분들께 떡국을 좀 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또 앞치마를 입고 이
예, 맞아요. 네.
네네네.
요리하는 공간을 빌려봤습니다.
참고로 혹시 여기서 요리를 조금 하실 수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
그나마 제가 좀 저희 멤버들 중에서는 좀 잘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니 렉스 형은 제가 듣기로 라면도 못 끓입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고 이게 제가 단 한 번도 라면 물을 이렇게 맛있게 맞춘 적이 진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걱정이 되지만. 네.
아니 또 의진이 형은 또 그 집에 또 마누라가 있으니까.
네, 저는 와이프가 있어가지고 제가 할 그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퇴근하고 가면 항상 라면이 차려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많이 끓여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건 그렇고 우리 이번 지난 일주일간 어떻게 또 지내셨는지 근황을 조금.
일단 이번 주 월요일 날
그쵸. 하이탑씨의 티저가 나와. 그리고 목요일인가요?
오늘이죠.
오늘이죠.
마지막으로
렉스의 티저가 또 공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빅플로 멤버들의 모든 우리 스타덤 티저가 공개가 됐어요.
공개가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또 댓글도 조금 읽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아, 맞다. 근데 저희가 오늘 한 분이 또 빠졌죠.
네. 맞다. 네. 그 유성이 형이 지금 좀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오늘 V앱에만 조금 참여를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네네.
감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네, 진짜로.
네네.
네. 야, 그러니까 우리 또 티저도 공개가 되고
네.
네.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게 떡국을 만들어 왔는데 여러분들 오늘 정말 이거를 이 V앱을 보시는 분들 정말 행운입니다. 초특급 블록버스터급 게스트가 아, 지금 네.
예? 저 사실 이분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사실 이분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우리 영화계, 드라마계, 코믹 연기 대가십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코믹 연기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나라 영화 하면 빠질 수 없는 정말 제가 존경하고 리스펙하는 그런 근데 사실 이런 이 거대하신 분을 우리 빅플로가 모실 수가 있냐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어디 한번 모셔볼게요.
예. 아, 그럼요. 맞아요. 모셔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배우 박상면 선배님. 선배님, 저희가 이게 저희 팬분들이 보는 V앱이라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요?
저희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상면입니다. 제가 또 처음 게스트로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요리를 어떻게 잘하는지 알고 이렇게 초청을 받았는지 제가 떡국의 달인 아닙니까? 떡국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정말 좋아하고 잘 끓이거든요.
예.
그래서 과연 오늘 우리 멤버들이 얼마나 잘 끓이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그 우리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맞은편 보시면 알겠죠? 저기 손 들고 난리 났어요.
진짜요?
정말. 네. 아니 오늘 네.
쟤들은 우리가 누군지 알고 손 들고 잘 그 보이지가 않을 거예요.
사실 선배님 덕분에 저희가
아니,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선배님이 저희가 오늘 만든 떡국을 이렇게 조금 저 맛도 봐주시면서
네. 네.
네.
그렇죠.
평가를 해주시는 네, 그런 역할을 해주실 겁니다.
그렇죠. 오늘 근데 과연 떡국을 어떻게 팀을 나눴습니까?
그 이제 팀을 나눠야 되는데.
네, 아직 안 나눴습니다.
네네네.
그래요? 아 근데 준비물부터 제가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네.
떡이 있고, 아 여기 계란이 있고, 야 요새 계란값이 그래서 4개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개씩 나오네요. 네.
한 판이 아니라 4개밖에 준비를 못하고, 아, 그렇죠. 여기 김가루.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원래 이거는 이제 옛날에 다시다죠. 다시다인데 이 국물에서 간을 절대 못 맞출 때 이걸 하는 건데 제가 대충 딱 보니까 거의 다 맞는 것 같아요.
네.
오이는 왜 준비했죠?
오이는 그 선배님이 못 하시는 분들께 맴매를 맴매 용도로
아, 그거를 비싸게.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하나 빠진 게 있어요.
뭐예요?
이 떡국의 진정한 맛을 내기 위해서는 마늘이 필요해요.
예. 이야. 마늘이 없나?
이 마늘이 없으면 떡국은 진정한 맛이 안 나거든요.
사실 선배님 저희가 지금 사실 여기 지금 저희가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마법의 국물을 내기 위한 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해서는 절대 이게 이거는 그냥 맛을 낼 뿐이지 이게 진정한 심오한 맛이 안 나와요.
네네.
그죠.
왜냐면 몇 인분을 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마늘이 없으니까 마늘이 없는 걸 뭐 지금 어디 가서 사오기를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대신 근데 내가 볼 때 마트 가면 <laughs> 많이들 팔아 있는 것 같은데 다진 마늘 팔아요.
이걸로 마늘을 때려가지고 그걸로
근데 오늘 이 준비는 누가 했습니까? 준비는?
아, 저희 스태프분들이
확 죽여버려. 마늘을 빼먹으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속 시원하다.
오케이. 그렇게 마늘만 준비되면 다진 마늘입니다.
네.
마늘만 준비되면 완벽하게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떡을 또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
예. 예.
근데 종류도 이게 예를 들어서 고기 국물로 낼 수도 있고 그런데 고기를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냄비에 기름을 넣고 볶은 다음에 물을 넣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 듣고 계시죠?
그렇죠. 그냥 그렇게 해서 맛을 내시고 맨 마지막에 이제 그 계란을 넣으시고 파를 썰어서 잘 썰어서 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김을 부셔서 딱 뿌렸을 때 거기에다 후추를 좀 넣었을 때 최고의 맛이 나오니까 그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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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지금 스태프분들이 마늘을 사러 가셨다고 합니다.
예. 안 사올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아니 기본적으로 어떻게 이 마늘을 준비를 못했다는 게 그리고 원래 근데 이거가 있으면 마늘을 대체할 수도 있는데 그거에는 좀 약해요.
아, 그러니까. 예.
다시다. 알고 보니까 우리 그 의진이가 거의 뭐 라면도 못 끓인다면서요.
예.
네, 두 개 라면이 물이 두 개가 이상이 넘어가면 물의 양을 가늠을 못할 정도로 많이 끓여본 적도 없어가지고.
이게 제일 양의 그 양을 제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잠깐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기 냄비 한번 줘보실래요?
예.
네. 이 물을 조절을 할 때는 항상 손을 그렇다고 해서 정말 손을 대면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예를 들어 말하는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 라면 하나 끓일 때 딱 손가락이 딱 들어가서 이 등 위에 딱 댔을 때 요만큼 왔을 때가 하나 국물이 딱 제대로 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매번 그럴 수가 없잖아요.
네네.
아, 이 정도면 이 정도의 감을 가지고 다음에 이거를 이제 공기에다 따라봐요. 그 다음에 넣을 때는 요 정도의 물을 받쳐서 하면 하나 물이 딱 돼요. 두 개 끓였을 때 그거를 갖다가 불어서 못 먹을 자신 없으면 먹지를 말어. 그냥 하나씩 하나씩 끓이면 돼. 뭐 귀찮게 뭘 두 개 아니면 양쪽으로 끓으라고. 물 잡고 이게 생명이거든. 이게 그리고 라면은 제일 맛있는 게 생명이 화력이에요.
예.
화력.
화력.
화력이 정말 좋아야지 순간적으로 라면이 확 익고 꼬들꼬들하게 됩니다. 근데 사람마다 이렇게 취향이 다 다르시니까 어떤 분들은 뭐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부른 거를 좋아하는 거 있으니까 그건 취향에 따라서 하니까 일단 제가 설명은 이렇게 드렸으니까
예. 예. 네, 부른 거를.
네네네.
어떻게 이건데 전혀 상관없어요. <laughs> 떡국에 이 오이는 제가
아니 오이 누가 사온 거야?
이거는 데코레이션을 좀
제가 볼 때는 아니 떡국에 데코레이션
예.
이건 아니에요.
떡국에는 데코레이션이 들어가지가 않는다니까요.
그러니까 꽂아놓으라고 먹는
아니 근데 대체 이걸 왜 갖고 와? 누가 준비한 거야? 근데 이거는 오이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해서 이거는 뭐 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네. 네.
아, 그럼요.
아, 저 잠시만 우리 박상면 선배님 나오는데 우리 지금 댓글 한번 상황 좀 볼게요.
예.
네네네. 정의고고님 경찰에 연락해야지.
왜 연락을 하시나요? 예.
혹시 그 불공 선배님 오시지 말고.
경찰에 왜 연락을 해? 내가 여기서 안 될 말한 거예요.
아, 그리고 이현선님께서 박상면 선배님 아주 멋지시다고.
예.
아니에요. 제가 감히 저는 이게 라이브로 하는 걸 이거를 지금 처음이거든요. 이 네이버로 이렇게 방송되고 있다는 것도 처음 봤는데 그 경찰에 신고한다 하시는 분 전화번호 하나만 <laughs> 여기다 올리시면 제가 직접 전화해드릴게요.
예.
뭐 때문에 그러신지. 자,
박상면 선배님이죠.
아,
이게 와야지 정확하게 이제 맛이 나는 거예요. 댓글 또 뭐 다른 댓글 없습니까?
다른 댓글. 아, 여기 이게 또 저희 V앱이 해외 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영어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영어로 저희는 영어로도 하고 뭐 불어로도 하고.
아, 그래요?
예, 많이 해요.
네.
뭐 지금 영어로 올라온 것도 있어요?
영어로 뭐 쌍면 handsome.
뭐라고 왔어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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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oking joking joking.
Joking. 근데 지금 다들 놀라셔서 뭐 헐 대박.
깜짝 놀랐죠.
예. 이런 댓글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그러니까요.
지금.
다음에 정말 더 잘 될 거라고 믿어요.
네.
왜냐면 제가 좀 나름대로 행운의 사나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처음 게스트를 해줬는데 아마 더 잘 돼서 또 대한민국의 최고의 아이돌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최고가 된다면 선배님 덕분에 영광을 선배님께.
아니야. 실력으로 되는 거지 왜 그래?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뭐 떡국을 끓여보는데 어떻게 끓이실 거예요?
예.
저희가 일단 팀을 먼저 나누고 예.
오케이. 그럼 저는 잠깐 빠져 있을까요?
예, 그래요.
아니면 옆에 있을까요?
아, 옆에서 저희가 이제 팀을 나누는
그래, 그럼 니들끼리 해봐.
계속 화면에 비추셔야죠.
예.
저희가 또, 예.
자,
저희가 그럼 묵지로 해서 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선배님 그 친구들끼리 팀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누시나요?
우리는 팀을 나눌 때 거의 어느 식으로 하냐면 그냥 얼굴 한 대씩 때려서 버티는 거야.
예.
<laughs> 아니면 재떨이로 한 대씩 때리는 거야. 그 둘 중에 하나로 저거 농담이고 가위바위보에서 정하죠. 거의.
그럼 저희 또 예.
그런데 그런데 이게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끼리 먹고 그런 거보다도 먼저 이기는 사람 먼저 출연하고 그다음에 둘 셋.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셋이서 먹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셋 먼저 정하고 그다음에 두 명 정하고.
아, 그 순으로 세 명 먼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순으로.
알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어, 벌써 가위 한 번 더.
아니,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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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또 나눠서네. 됐어. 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야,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둘이 안 되는 애들만 정확하게 나와.
세
형 괜찮겠어?
아니, 난 안 괜찮아. 아니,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들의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중간중간 댓글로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그렇지.
네, 많이 도와주세요.
네네네.
아니 또 저희 옆에 또 조력자님께서 계시지 않습니까?
아.
걱정할 필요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하면 되죠.
저는 특기가 좀 이렇게 제가 좀 안 좋은 버릇이 하나가 있는 게 그 하다가 잘못 끓이는 거나 그런 걸 보면 그걸 못 봐요.
예. 그러면 어떻게?
그냥 뒤통수 한 대씩.
그럴 때 이걸 사용하시면 그럴 때 이럴 때
아, 오늘 그거 저는 개인적으로 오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오이를 들고 다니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고추장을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게 생각해요.
야,
이게
고추장이 있나요?
고추장 있나요?
아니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생으로 맛있어요.
오이 맛있게. 야. 아니 저렇게 오이를 씻으시는 것도 되게 멋있어요. 야.
와우.
어우.
뭔가 야생의 미 같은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
맛있어요.
야. 자, 그럼 저희 이제 팀도 나눴으니까 한번 본격적으로 떡국 만드는 걸 한번 시작해보도록
네,
나 왜 불안하지?
할게요.
아, 저도 불안해요 지금.
자, 테이블을 그러면 어떻게 네, 나누면 될까요?
네, 나눌까요? 아, 그러면
근데 이게 떡국 끓이기 전에 좀 안타까운 거예요.
예.
떡국을 하나 먹으면 한 살을 더 먹는 거거든요.
아.
마음이 좀 우울은 하지만 그래도 설날이니까
예.
네.
어른한테 공경해서 떡국을 갖다 바친다는 의미에서 잘 맛있게 한번 끓여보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우선 그럼 재료를 한번 네, 나눠서 가져가도록 해볼게요. 어떻게 나눌까요? 일단 냄비를 하나.
예.
잠시만요.
아니 지금 댓글에 대표님이시냐고. <laughs> 아닙니다. 저희 또 배우 박상민 선배님께서 박상면 선배님께서 같이
박상면 긴장을 많이
너 나가 있어. 너도 나가 있어.
아, 나 너무 긴장했어.
너도 나가 있어. 야, 얘 내보내 진아.
야야, 나 나가 인마, 나가 인마. 오늘 3대1로.
아니 사실은 저희 박상면 선배님께서 저희 대표님과도 정말 긴밀한 그런
네, 맞아요.
그렇죠.
사이셔서 네, 저희가 도움 받아서 출연하신 예.
뭘 도움을 받아요. 근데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예.
너무 자랑을 많이 해서 우리 대표님께서 너무 자랑을 많이 해서 꼭 한번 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만나니까 좋잖아요.
네.
그죠?
아, 좋습니다.
그럼요.
좋습니다.
자, 한번 나눠보세요.
예, 알겠습니다.